문경 창신농원에서요. 요번에 오미자 당근 설탕 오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해서 주문했어요. 그 병으로 딱 보내주시고요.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서 왔고요. 이게 굉장히 무거워요. 들어볼게요. 어휴, 발까지 움직여야 되네. 짠! 이렇게 왔습니다. 그러면 지금 오미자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? 다 숙성이 되었고요. 걸러서 먹기만 하면 된다고 하네요. 참 좋은 세상입니다. <laughs> 숙성도 다 시켜서 보내주셨고요. 너무 좋아요. 사실은 제가 작년에 오미자를 구입할까 말까 망설였거든요. 근데 실상 집에 거 먹고 나니까 아쉽긴 하더라고요. 요번에 심야 세일도 해주셔가지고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여기 보면 오미자 색깔이 되게 진하게 나오죠. 이게 물이 타면은 색깔이 더 예쁜 고운 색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 여름 오미자 덕분에 식구들 건강 잘 챙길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문경 창신농원에서 오미자 때를 놓쳐서 이렇게 담금으로 십 킬로그램 구매했습니다. 이렇게 정말 탄탄하게 이렇게 박스에 이렇게 넣어서 무사하게 잘 왔습니다. 설탕이 아직 이렇게 많이 있는 상태고요. 이렇게 잘 숙성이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맛있는 오미자, 이거 이렇게 날짜 아마 적어 놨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날짜 돼서 이렇게 개봉해서 맛있는 갈증 해소에 좋고 피로회복에도 좋은 오미자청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창신농원이었습니다.